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은 트렌디하게 사용이 가능하면서도 유행 타지 않는 마크제이콥스의 가방을 몽땅 가지고 왔습니다. 가격대가 워낙 다양하다 보니까 사회초년생 분들께 특히 추천드리고요. 또 제 또래 분들께는 이십 대 초반부터 워낙 인기가 많았던 브랜드이기 때문에 요즘은 어떤 디자인이 나올까 궁금하신 분도 많을 것 같아요. 제가 스테디부터 신상까지 오늘 아주 꼼꼼하게 장단점, 무게, 수납 싹 정리해드릴게요. 그리고 율린이님들만을 위한 할인 혜택이랑 또 선물 이벤트까지 빵빵하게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 바로 가방 보러 가볼게요. Go! 시그니처인 더 토트 라인의 신상 사이즈 마이크로 더 토트백입니다. 세 가지 소재를 가져왔는데요. 각 소재별로 분위기가 굉장히 다르기 때문에 취향껏 선택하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샤이니 레더인데요. 반짝반짝 광이 도는 소재라서 다른 가죽에 비해서 포인트 주기 좋아요. 그리고 샤이니 레더 자체가 내구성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스크래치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블랙은 확실히 더 무난하게 코디하기 좋을 것 같고 핑크는 컬러가 팝하기 때문에 가을 겨울철 옷장에 어두운 옷 많으신 분들 마무리로 포인트 딱 주면 좋을 것 같아요. 블랙 컬러에는 더 토트 로고가 화이트로 새겨져 있어서 좀 더 눈에 띄고요. 이 핑크는 살짝 더 연한 핑크로 tone on tone 느낌 더 은은하게 들어가 있어요. 스트랩은 얇은 가죽 스트랩이고 길이 조절은 다섯 칸까지 가능해요. 그래서 웬만한 체형에 예쁜 길이로 맞춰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마크제이콥스의 모노그램 패턴이 들어간 마이크로 토트인데요. 로고가 빼곡하게 들어있어서 훨씬 더 톡톡 튀는 느낌이고 컬러도 이렇게 팝한 핑크 그린까지 있습니다. 저는 어, 좀 일반적으로 소화하기에 이 두 컬러는 조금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아서 무난한 이렇게 black and white를 더 추천드려요. 마지막 소재는 제가 컬러와 관계없이 모두 추천드리는 완전 반해버린 테디 소재입니다. 이 몽글몽글한 인형 같은 느낌 보이시나요? 이 가방을 메고 있으면 곰인형을 안고 다니는 기분이 들 것 같아요. 컬러는 기본 블랙 컬러 외에 팝한 이 핑크와 그린이 있는데요. 두 컬러 모두 굉장히 맑고 투명한 느낌이 드는 밝은 컬러감이에요. 그린은 거의 에메랄드 느낌이 나면서 싱그러운 분위기를 풍기는, 제가 어떤 컬러랑 비슷한가 했더니 물뿌리개와 비슷한 컬러감입니다. 어, 이렇게 보니까 좀 다른 것 같네요. <laughs> 이게 훨씬 더 싱그럽네요. 그리고 이 핑크 컬러는 아까 가죽 핑크와 비교하면 확실히 다른 점이 느껴지는데요. 샤이니 가죽은 상대적으로 좀 딥하고 진한 핑크 느낌이라면 테디 핑크는 좀 더 발랄하고 화사한 핑크 느낌이에요. 위쪽은 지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지퍼가 굉장히 부드럽게 열려요. 처음 받았을 때 털김이 있으면 어쩌지 살짝 걱정했는데 굵은 지퍼로 되어 있어서 그런 거 하나 없이 아주 부드럽게 잘 닫히고 열리더라고요. 귀여운 이런 옆 포켓이 하나 있는데요. 이 부분은 이렇게 튀어나올 수 있는 지퍼를 깔끔하게 정리하는 아주 센스 있는 부분입니다. 깔끔하죠?
무게가 정말 가볍고요. 사이즈에 비해서 이 밑면도 평평하고 스퀘어 쉐입이기 때문에 수납이 엄청 잘 됩니다. 스트랩은 마크제이콥스 특유의 굵은 스트랩이 들어가 있는데요. 딱 맸을 때 더 안정적인 느낌이 들고 스트랩 길이 조절도 굉장히 넓고 자유롭게 가능합니다. 손을 끼워 사용하기에는 좀 좁아서 손으로 들거나 크로스로 연출하는 게 편해요. 다음은 제이마크 숄더백인데요. 마크제이콥스의 시그니처 이 로고, 더블 J 로고를 플랩 가운데에 배치해서 깔끔하게 열고 닫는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요. 바게트백 스타일이기 때문에 오후 외출 갈 때 매면 너무 좋을 것 같은 스타일이고요. 컬러도 기본 블랙 외에도 이런 배색 디자인도 있어요. 그리고 이 라인은 또 스트랩이 각 컬러별로 엄청나게 독특한데요. 블랙 컬러에는 포인트를 줄 수 있는 화려한 마크제이콥스 레터링 스트랩이 들어있고요. 그리고 이 배색 디자인에는 바디의 배색을 그대로 재현한 위빙 스트랩이 들어있어요. 딱 맸을 때 통일감 있으면서도 굉장히 센스 있는 마무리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 모노그램 라인은 이 모노그램에 포인트를 준 대신 스트랩은 블랙으로 깔끔하게 마무리되어 있어요. 이 모노그램 자카드가 이번 뉴욕 컬렉션에서 굉장히 핫한 반응을 이끌었던 신상 라인이거든요. 톤 다운된 느낌으로 들어가 있어서 우아한 연출이 가능해요. 이 제이링크 숄더백은 쓰리웨이로 활용이 가능한데요. 일단 첫 번째는 깔끔하게 숄더로 멜 수 있어요. 두 번째는 굵은 스트랩을 활용해서 크로스로도 멜 수 있습니다. 확실히 좀 분위기가 캐주얼한 무드가 많이 느껴지죠? 그리고 마지막은 이브닝 파티에 가는 것처럼 이렇게 클러치백으로 활용할 수 있어요. 사이즈가 가로가 굉장히 긴 바게트 형식이기 때문에 클러치로 들었을 때 되게 잘 어울리더라고요. 이번 가방은 더 버킷 라인이에요. 버킷백은 사실 유행한 지 꽤 오래됐잖아요. 그래서 집에 대부분 무난한 버킷백은 하나씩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번에는 굉장히 귀여운 이 테리 버킷과 모노그램 자카드 버킷을 가지고 왔습니다. 테리 버킷백은 옐로우 컬러도 있고요. 소재감이 워낙 귀여워서 포인트백으로 활용하기 좋아요. 모노그램 자카드 버킷백은 아래쪽에 가죽이 탄탄하게 덧대어져 있어서 내구성도 좋게 사용할 수 있겠죠? 두 가방 모두 굉장히 두툼한 스트랩이 특징이고요. 길이 조절이 진짜 자유로워요. 이 두 가방의 아쉬운 점은 top handle이 없어요. 그래서 짧게 핸들로 들 수 없기 때문에 아, 나는 버킷이라면 무조건 top handle로 들어야 된다 하시는 분은 더 버킷 레더 라인이나 모노그램을 보시는 게 좋고요. 저는 귀여움을 택했습니다. 짠! 이번에는 제이마크 숄더백의 미니 사이즈인데요. 아까 기본 사이즈보다 훨씬 더 작고 아담해지면서 분위기가 확 달라졌어요. 그리고 배색이 아닌 one color기 때문에 좀 더 무난하게 활용할 수 있고요. 데이트 갈 때, 그리고 연말에 놀러 갈 때 매기 좋은 스타일입니다. 사이즈 비교를 해드리면 엄마와 딸 같은 느낌이죠. 숄더백 그리고 크로스백으로 활용할 수 있고요. 스트랩에는 또 이렇게 블링 블링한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요. 내부에는 카드 슬롯이 세 칸 있고요. 팩트, 립, 차키까지 들어가는 컴팩트한 사이즈예요.
다음은 마크제이콥스의 시그니처이자 베스트 아이템인 더 토트백인데요. 이 가방은 진짜 다들 알고 계실 것 같아요. 제가 얼마 전에 카카오 라이브 방송을 했는데 마크제이콥스 토트백을 하나 샀거든요. 그때 이 더 토트가 없어서 너무 아쉬웠어서 제가 이번에 꼭 더 토트도 달라고 <laughs> 부탁을 했어요. 미니, 미디움 사이즈 컬러별로 가지고 왔고 라지와 엑스라지도 있습니다. 제가 엑스라지를 봤는데 진짜 커요. 여러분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짜잔! 저 여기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헐리우드 스타 느낌. 이 미니 사이즈는 골프백으로 특히 인기가 많은 좀 아담하면서도 들어갈 거 다 들어가는 컴팩트한 가방이에요. 위쪽은 지퍼로 전체가 잠기게끔 되어 있어서 깔끔한 수납이 가능하고 안쪽은 널찍한 한 칸입니다. 굵은 스트랩이 들어있어서 안정감 있게 또 크로스 연출도 가능해요. 미니, 미디움 사이즈 차이가 이 정도 나고요. 미디움 사이즈도 막 엄청 크지 않기 때문에 체구 작은 분들도 보부상이라면 충분히 예쁘게 소화할 수 있는 사이즈예요. 이 베이지 컬러는 무난하면서도 되게 화사한 베이지 느낌이기 때문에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절 타지 않고 사용하기 좋은 컬러예요. 이 기본 토트백이 꾸준히 인기가 많아지면서 이렇게 자카드 토트도 나왔어요. 훨씬 더 레터링이 선명하게 눈에 띄는 특징이 있고 탄탄한 자카드 원단에 이 테두리로 테이핑해준 듯한 마감이 포인트입니다. 이 기본 토트가 무난한 느낌이었다면 이 토트는 무난함에 플러스 포인트까지 얹어진 느낌. 미니와 미디움 사이즈 수납 비교를 해보면 둘 다 아이패드, 물병, 휴대폰, 통파우치, 책까지 넣을 수 있어요. 추가로 미디움 사이즈에는 십삼 인치 노트북 수납도 가능해요. 베이지 and 블랙 외에도 베이지 배색이 들어간 버건디 컬러도 예쁘더라고요. 더 토트는 시그니처 라인답게 정말 소재도 다양하게 있는데요. 제가 싹 정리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클래식한 레더 소재예요. grainy한 소가죽으로 이렇게 오돌토돌하게 내구성 좋은 게 특징이에요. 더 토트 레터링이 tone on tone으로 은은하게 들어가 있고 스트랩도 가죽으로 되어 있어서 통일감 있게 연출할 수 있어요. 이 레터링 쪽이 아닌 뒤쪽으로 들어도 특히나 이 가죽 라인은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이공이이 리조트 컬렉션에서 선보인 개성 있는 디자인이에요. 가죽인데 살짝 광이 도는 샤이닝 가죽에다가 옆에 trimming이 이렇게 테디 소재로 들어가 있어서 무스탕을 입은 듯한 그런 느낌이 들죠. 홀리데이 시즌에 포인트백으로 활용하면 진짜 딱일 것 같아요.
다음은 같은 퍼 소재이지만 조금 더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은 테디 소재의 더토트백이에요. 사이즈를 두 종류 가지고 왔고 이 브라운 컬러 진짜 그 귀여운 곰 한 마리 같지 않나요? 아까 보여드렸던 마이크로와 사이즈 비교를 해드리면 순서대로 미디움, 미니, 마이크로예요. 미니랑 마이크로 차이가 꽤 크죠? 그리고 마지막은 자카드 소재입니다. 다음 가방은 마크제이콥스의 시그니처 스냅샷인데요. 이 디자인은 진짜 우리 율린이님들께 아마 가장 익숙한 디자인이 아닐까 싶어요. 컬러도 정말 다양한 조합으로 매 시즌 출시되고 있는 스테디 아이템입니다. 굉장히 튼튼한 사피아노 가죽으로 되어 있고 배색이 세 컬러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굉장히 바디가 탄탄하게 덧대어져 있기 때문에 내구성이 되게 좋은 가방이에요. J 로고 포인트가 가운데 있습니다. 지퍼를 양쪽으로 열 수 있게 되어 있으니까 내부의 수납 공간을 나눠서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겠죠? 이 가방이 좀 아쉬운 점은요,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굉장히 화려한 스트랩입니다. 사실 이 스트랩을 보면 아, 저거 기본 스트랩 아니겠지 라고 생각하는 분도 계실 거예요. 이게 기본 스트랩이에요. 그래서 딱 맸을 때 존재감이 엄청납니다. 이런 스트랩까지 너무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좀 더 잘 어울리는 스트랩을 하나 찾아왔거든요. 이거 어때요? 이거 너무 예쁘더라고요. 짠! 어때요? 잘 어울리죠? Two star! 되게 높은 사람 아닌가요? 저는 이 세트가 이렇게 여러분 오늘 이렇게 마크제이콥스 가방을 몽땅 털어봤는데 어떠셨나요? 이벤트를 바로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율린이님들만을 위한 이십 퍼센트 할인 쿠폰을 발행해주셨어요. 코오롱이 또 마크제이콥스의 공식 수입원이기도 해서 에이에스도 일 년 가능하고 가품 걱정도 없는데 할인까지 되니까. 두 번째 선물 이벤트는요, 오늘 보신 가방들 중에 마음에 드는 가방, 나라면 이 가방을 살 것 같다 하는 가방을 댓글로 적어주시면 마크제이콥스에서 총 다섯 분을 뽑아서 링 귀걸이를 선물로 드리기로 했어요. 포인트감 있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댓글만 적으면 모두 응모가 되는 거니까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마크제이콥스의 리조트 컬렉션도 다음 주에 오픈 예정이라고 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하세요. 그럼 전 또 다음 주에 돌아올게요. 안녕!